빨대로 드셔야 되거든요. 안에 복숭아 알갱이 있어가지고 여기 통상 떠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들어. 뭘까?
여기가.
음,
음. 먹어볼래?
응,
로제 맛나? 빅시그니처인가?
응, 빅 시그니처. 이거는 로제 shrimp.
그것만 먹어. 아, 맛있다.
치즈 스틱. 그치.
이런 게 손이 많이 가.
자유냥.
뭐야?
신경도 안 써. 야, 너 진짜 오랜만에 본다.
맞지? 얘 저번에 걔지.
어? 다시 돌아왔냐?
안녕.
고양이 주제 좀 커.
와, 근데 진짜 커.
자, 오랜만에 본다, 야.
얘보다 더 큰 애 있었지 않아? 아닌가?
얘만 했을걸? 한 애가 근데 좀 싸나웠어.
아, 쑥갓 없어서 좋다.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어.
이거는 약간 초코나무 숲.
그거네.
이거는 여전히 맛있어. 얘는 여전히 맛있지. 최고.
맛있지.
그렇게 생겼지.
나도.
시우 기분 좋아? 기분 좋아요? 네.
뭐 먹을 거야?
시우 이거 먹으면 돼. 아니 그건 집에 많아. 이거 먹자. 이거 초코우유.
너무 크지 않나?
이거 하나 먹자.
저 집에 닭발 맛있는데.
어디? 여기.
저 집에 숯불로 해가지고.
시우 빠라밤 어디 있어?
없어.
없어.
이거 깎아요?
아, 꺾어줄게.
이거.
시우코 여기 있네. 시우코.
근데.
아, 냠냠냠냠. 아, 냠냠냠냠. 시우야, 안녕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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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엄마 간다, 집에.
안 돼.
안 돼.
아니, 일단 가자.
어, 이쪽에 앉아 있을게.
안녕, 고.
아, 네, 덮을게.
열 거만 조금. 네. 막 가스레인지 넘치는 거다. 쓰레기가 있다. 그다음에 이거는
맛있게 들어간다. 어, 안에 대추.
들어가나?
근데
그래 좀 더 봐라. 부추하고 세 가지. 할 거야. 무겁다 이거. 아, 부추가 들었나? 쌀이 익었는가 한번 봐라. 안 되면 안 가면 길고 뭐 그렇지.
그럼 나 소리 이해해. 소리 마음 여태까지 기다리고 싶다고 울어서 제가 같이 자줬거든요. 그래서 서준이 챙겨주는 거.
시우야, 시우야.
아니 여기가 무슨 미끄럼틀이가. 아, 야, 신을까?
이거, 이거, 이거.
아, 이쪽. 네, 감사합니다.
피울 거야.
응. 발.
피울 거야.
수아 일로 와.
기사가. 기사가.
와.
맛있다.
제가 며칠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게 또 무슨 말씀이세요?
응. 응.